할렐루야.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옆에 계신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사랑 예수님이 우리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의 귀한 찬양도 감사드리고, 또 우리 베드로보라 선교사님의 선교보고도 감사드리고, 무엇보다도 선교 현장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고 계시다가 한국에 오신 모든 선교사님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28장 맨 마지막 두 절입니다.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은 약 1600년 동안 쓰여졌습니다. 모세 오경으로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1600년 동안 완성되었는데 AD 100년쯤 요한계시록으로서 성경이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약 1900년 전에 성경이 완성된 것입니다. 성경 66권 가운데, 완성된 성경 66권 가운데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은 성경이 완성되었지만은 진행형으로 미완성으로 끝나져 있습니다. 마지막 끝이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행전의 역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 모두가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는 선교의 주인공인 것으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29장을 써내려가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예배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도, 또 위성을 통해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는 선교의 귀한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 스토트 교수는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은 오래전에 완성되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행전은 세상 끝날까지 계속될 것이며 그들의 말은 땅끝까지 퍼져나갈 것이다.
첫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절대 지상 명령을 완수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15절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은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모든 교회는, 모든 주의 종은, 모든 성도는 예수님의 이 절대 지상명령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선교사님들은 복음의 최전방에 나아가서 생명 바쳐 복음을 전하고 있는 주님의 귀한 종들입니다. 우리 모두 있는 그곳에서 작은 선교사가 되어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지켜 행하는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 전파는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교회가 선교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선교를 할 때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시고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선교는 교회의 생명입니다. 존재 목적입니다. 선교하면 교회가 살고 선교하지 않으면 교회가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힘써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의 있는 힘을 다하여 목숨 바쳐 주의 복음을 전할 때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큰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 모두를 주님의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주어서 주님 오신 그날까지 목숨 바쳐 이 귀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일꾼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모두가 복음의 증인으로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지상명령을 완수하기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힘써 전파해야 합니다. 28장 31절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성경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이와 같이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다 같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여야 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서 하나님의 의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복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가 임하여야 합니다. 인간의 의는 우리가 세운 기준에 의해서 그것에 맞으면 옳고 틀리면 잘못됐다고 정죄합니다. 그래서 시대를 따라서 인간의 세운 의의 기준이 바뀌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영원 불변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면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의 평강이 임하고 이 평강이 넘쳐나는 것이 바로 기쁨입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이 대한민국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전 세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흑암의 권세가 물러가는 것입니다. 죄로도 덮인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죄가 물러가고 흑암의 권세가 물러가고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고침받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 18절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믿는 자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귀신을 쫓아내고 뱀을 집어 올리고 병을 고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천에 드러내는 주님의 결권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지상명령인 복음 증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나가서 이 복음이 증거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 귀한 사역을 셋째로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28장 31절은 이렇게 사도행전 성령행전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첫째도 예수님, 둘째도 예수님, 마지막도 예수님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선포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유일한 자랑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그는 고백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이 십자가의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다가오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내가 목숨을 잃는 위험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난 순교자적인 자세로 힘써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이와 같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서 1장 9절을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셔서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가 고침을 받고 수많은 영혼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온 아프리카를 변화시킨 데이빗 리빙스톤 선교사가 마태복음 28장 20절 한 절 말씀 붙잡고 평생 그 온 몸과 마음 다 바쳐 아프리카 복음화에 힘쓰다가 주님 앞에 갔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린 시절 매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집이 너무 가난해서 10살 때부터 공장에 나가서 공장 직공으로 일을 했습니다. 밤 10시까지 일하고 와서 또 야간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새벽까지 졸면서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그가 주님을 만나니요 내 목숨 바쳐 복음 전하기 원합니다. 선교사의 열정을 가지고 10대 때부터 기도하며 그가 선교사의 길을 준비합니다. 중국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모른다는 얘기 듣고 중국의 의료 선교사로 가기 위해서 그가 공장 직공으로 일하면서 틈틈이 헬라어, 히브리어, 신학, 의학을 공부하면서 모든 자격을 갖춘 후에 런던 선교로부터 의료 선교사로 인정받고 중국을 갈 준비를 하는데 중국이 아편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영국과 중국이 전쟁이 일어나니까 중국의 선교를 할 수 없게 되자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도착한 것이 아프리카입니다. 1840년에 아프리카를 향해 떠나서 41년 3월 14일 케이프타운에 도착해서 그때로부터 15년 동안 아무도 가보지 못한 그 아프리카 전 대륙의 그 내부로 들어가서 대륙을 횡단하면서 그전에 보지 못했던 말할 수 없는 저들의 비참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들을 붙잡아다 노예로 팔고 사람 이하의 취급을 받으며 절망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걸려 있으면서도 약이 없어 죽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저들의 병을 치료해 주면서 34년 동안 그 아프리카 대륙을 동서로 세 번을 횡단하면서 그때는 길이 없어서 스스로 정글을 헤쳐가며 그 길을 지나가는데 사자 습격을 받아 팔이 다 뜯겨서 이 팔은 불구가 되어 덜렁덜렁 달려있는 그 모습으로 그가 34년간 아프리카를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잠비아 어느 곳에서 연락이 두절돼버리고 말았습니다. 1871년 뉴욕 헤럴드 신문의 기자인 헨리 스탠리가 그의 생사를 확인하기 위하여서 수개월 동안 헤맨 끝에 열병을 앓고 누워있는 리빙스턴을 만났습니다.
리빙스턴에게 간절히 그가 권면했습니다. 선교사님, 아프리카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30여 년간 헌신해 오셨으니까 이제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본국으로 돌아가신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 말을 듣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닙니다. 제게 있어서 아프리카의 선교 사역은 헌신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큰 특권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영광스러운 일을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벅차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런 벅찬 감동을 가지고 나 같은 죄인이 감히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을 이곳에까지 와서 전할 수 있다는 그 귀한 은혜, 특권을 주신 그 은혜 감사해서 벅찬 감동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로부터 1년 후에 1873년 5월 1일 그의 침대 앞에서 두 손을 깍지 끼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그곳에서 천국에 가셨습니다. 만 60세를 일기로 그는 아프리카에 그의 온 생애를 바쳐 헌신하다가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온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의 시신 앞에 울고 또 울었습니다. 영국에서 그의 시신을 가져가겠다고 그 시신 가져간 인수단을 보내니까 그들이 거부했습니다. 우리 아프리카의 아버지니까 여기다 묻겠습니다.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들과 여러 번 회의를 거쳐서 합의한 것이, 심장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생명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꺼내서 그 아프리카에 묻고 시신은 영국으로 옮기기로 해서 그 심장을 아프리카에 묻고 시신을 옮기는데 9개월이 걸려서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묻혔습니다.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가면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그 폐가 그 무덤 바로 그 위에 있습니다. 그는 30여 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질병과 싸우며 또 한 팔이 불구가 되어 그러한 장애를 갖고 복음을 전하면서도 큰 감격 속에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앞에 부름을 받고 갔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종들이, 모든 선교사들이, 모든 주의 백성들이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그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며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힘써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쓰임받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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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 복음을 거침없이 담대하게 우리 호흡이 다하는 그날까지 힘써 전하는 주님의 일꾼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도 세계 선교를 위해 이렇게 충성 헌신하며 수고한 모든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주님 오실 날까지 그 사역 가운데 더 큰 은혜를 내려주셔서 그 사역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귀하게 아름답게 주님의 영광 가운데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장차 주님 앞에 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